자, bevel 노드를 이용한 그 저기 눈속임 fillet이 아니라 실제로 물리적으로 이렇게 fillet을 넣어주는 거죠. 자, 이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자, 우선 돌아가 볼게요. 자, undo가 굉장히 많이 되죠. 자, 많이 되는 거는 여러분들 다 해놨을 것 같은데 시스템에 있죠. Undo step을 저는 한 백오십까지 뭐, 어, 더 해도 괜찮을 거예요. 어, 램이 많아야지 돼, 그 버벅거리지 않겠죠? 어쨌건 어. 자, 어, 뭐 이거는 여러분들 다 만들 수 있죠. 어, 그 면 하나 시작해서, 어, 이로 뽑고 두 개를 또 뽑고 뽑고 해가지고 이렇게 울퉁, 어, 위아래로 해서 뭔가 곡면 같은 걸 만들었죠. 자, 이 곡면이 의미 있는 뭔가가 아니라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조형을 해 나가는 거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 형태를 잡기 위해서. 그쵸? 네, 어, 요거 만들고요. 뭐 이거 만드는 것까지 보여줄 필요 없죠. 자, 그 다음에 음, 음, 탭, 어, 어, 그, 그치, 그, 저기, 이제 parting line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를 누르고 이렇게, 어, 면 택하고 E, Z에서 밑으로 이렇게, 어, 어, 뭔가 이런, 어, 여기도 해볼까요? E, Z에서, 어, 어떤 케이스의 일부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케이스라기, 어, 그쵸? 그냥 뭐, 어, 윗판 같은 느낌으로 어, 몸통이죠. 어, 면으로 된 몸통. 음, 그래도 조금 정확하게, 너무 또 형태가 이상하면 재미없으니까. 음. 그래요. 뭐 이런 느낌으로 뭔가를 조형을 했어요. 자, 그래서, 어, 이쪽은 뭐, 어, 뭐 같이 해볼까요? 탭 누르고 모서리 선택하고 얘랑 얘랑 얘랑. 자, 이게 중요한 게 여기서 바로 끊어버리면은 뚝 하고 끊겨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보통은 이것, 이거 여기서부터 fillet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컨트롤 B 눌러서, 어, 요렇게, 어, 이러면은 너무 둥글게 될 거고요. 여러분 각이 살짝 있으면서, 어, 이렇게 딱 끊어지는 거죠. 끊어진다기보다, 어, 흐-, 그 면의 흐름이, 어, 이 fillet 사이즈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뭐 적당하게 이번엔 조금 작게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여기는 어, 재미로 컨트롤 B 누르고 좀 넓게 한번 해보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뭘 해야 되냐? 또 loop cut을 가운데 한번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loop cut 낸 거를 가지고 여기를 이제 면을 뜯을 거죠. 그래서 컨트롤 B 누르고 한 개짜리 예. 예, 같이 할까요? 여기도. 어, 그래야지 Shift 누르고 이렇게 양쪽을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B 해서 음, 뭐 크게 해도 되고 좁게 해도 되고요. 적당하게 했습니다, 저는. 네, 그리고 delete해서 faces를 없애주면은 어, 일단 parting line이 들어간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어, 여기서 물론 이것도 가능합니다. 자, 얘랑 얘랑 컬러 재질을 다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이렇게 선택하고 어, separate selection 하면은 얘랑 얘랑 물체가 달라졌죠. 어. 얘랑 얘 두 개는 같은 물체고 얘는 다른 물체고, 그쵸? 요렇게 작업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어, 그 경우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다시 돌아가서 어, 분할하기 전으로 어, 한꺼번에 할게요. 뭐, 이거는 그냥 노파심에 생각이 나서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modifier 와서 음, subdivision 한번 걸 거고요. 그쵸? 삼 정도까지 거세요. 네, 그 다음에 음, 여기 이렇게 음, 이게 이제 조형할 때 자기가 의도한 것에 이게 없었을 땐 진짜 불편했었어요. 여기 다 모서리 넣어주고 막 그랬었죠. 어, 근데 이게 되면서 이제 편해진 거죠. 어, 아이템에 와서 vertex crease 영 점 육 정도로 줄게요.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다 했죠. 여기에 add modifier에 solidify 조금 굵게 여기 늘어난 거 보이죠? 어, 걸어줄게요. 어, 껍데기 제품이 뭐, 어, 다 이렇게 껍데기인 거죠. 사실 속이 비어 있죠. 어, 그거대로 어, 이렇게 모델링을 하는 거죠. Surface modeling이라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어, 됐죠? 어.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안에 여기 이제 모서리에 fillet을 줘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할 거냐? 얘를 일단 이렇게 그 합쳐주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A로, 자, 이거 확정을 해야 돼요. 어, modifier 살려놓은 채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A 누르고 또 컨트롤 A 눌러서 확정. 어, 이제는 편집하려면 이 점들을 편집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편집이 되죠. 어. 근데 이렇게 되면, 되는 여기서는 이제 편집 못 한다라고 봐야 돼요. 어. 관계 계속 이거, 이거 잘못 누르는 거예요. 그쵸? 이게 다 깨져버리죠. 그 곡면의 연속성이. 음, 편집은 되지만 안 된다라고 봐야 되고요. 그래서, 어, 이 작업을 할 때는, 어, 다 완성했다 싶을 때, 어, 확정, 컨트롤 A로 확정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 일단 재질 한번 입혀보면은요. 어, roughness도 조금, 음, 뭐 이렇게 줬고요. 면의 흐름이 유려하죠. 어, 요거, 어, 삼으로 한 이유는 어차피 한 번 더 걸 거예요. 여기에 어, 벨벳, 벨벳이래요. 뭐야, bevel 어, 작업하고 subd를 한 번 더 거는 거예요. 어, 그래서 삼 정도로, 더 물론 더 높게 해도 되는데 한 삼 정도가 안전합니다. 보면은 면의 흐름이 잘 이어지면서 parting line이 딱 들어가 있죠. 근데 fillet은 없어요. 그쵸? fillet을 넣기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여기로 와서 어, 여기 아니죠. <laughs> 자, 탭키 누르고, 자, subd를 걸면은 모서리가 둥그러지는 그, 그 원리를 활용할 거예요. 그래서, 어, 옆면 있죠. 옆면에 이렇게 루프를 한 번, 여기에도 한 번, 여기도 해야겠죠. 여기도 한 번, 가운데 이렇게 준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해도, 이렇게 하면 R값이 엄청 크게 들어가요. 그래서 좀 작게 해주기 위해서 여기도 한 번, 여기도 한 번, 어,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도 한 번, 여기도 한 번, 얘도 마찬가지. 지금 가운데 해놨는데 가운데 위쪽으로 한 번, 아래쪽으로 하면 그 윗부분만, 어, 요거, 요 사 분할이잖아요. 사 분할의 첫 번째 분할, 마지막 분할 쪽만 둥글러지는 거예요. 어. 자, 다 했어요. 어, 뭐 어려운 거 없죠? 조 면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만들고 가운데 이렇게 bevel 좀 크게 줘서 면의 흐름, 어, 이어지게 해주고, 그 다음에 확정, 컨트롤 A로 확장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준 거죠. 마지막으로 subd를 딱, 요거는 이것도 한 삼 정도까지 딱 주고 나면은, 어, 필렛이 모든 부분에 들어갔죠. 그렇죠? 이렇게. 자, 살짝 이런 거는 모서리를 하나 더 추가해 준다거나 뭐 좀 더 세밀하게 할 수 있는데 뭐 이 정도만으로 음, 일단, 일단 문제가 없죠. 정말 이런 것까지 마지막 디테일까지 잡으려면은 모서리를 하나 더 넣어주면 되고요. 자, 어쨌건, 어, 이제 필렛 정확하게 눈속임이 아니라 진짜 필렛을 넣는 방법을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면 하나짜리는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어, 지금 어려운 거를 먼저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거는 뭐 확정시켜줘도 되고, 어, 안 시켜줘도 되고요. 음. 네, 이렇게, 어, parting line도 정확하게 넣는 거 같이 한번 봤습니다.